경북 포항의 한 백사장에서 성인 세 명이 바다에 빠진 모습을 목격한 경찰관. 당시 바다에는 회오리성 파도가 휘몰아쳐 구조는 물론 본인의 안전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위험한 상황에서도 조금의 망설임 없이 바다에 뛰어들어 사람들을 구조한 임창균 경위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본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요. 지난 육 일이었습니다. 이 경찰관이 바다에 빠진 시민 두 명을 구조한 일이 있었어요.
네, 두 명 한꺼번에 구조를 했는데 오늘 주인공 화면에 나오고 있는 임창균 씨고요. 포항 북부경찰서 경비교통과 경위로 계십니다. 주말 교통사고를 대비해서 백사장 인근 도로를 순찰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토요일이고요. 오후 네 시 삼십 분쯤이었는데 아, 백사장 인근 도로를 순찰하고 있는데 갑자기 무전기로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사람이 바다에 빠졌다. 신고를 받았고 임창균 경위의 곧장 사고 발생 지역으로 달려갔는데 그곳에 회오리성 파도에 휩쓸린 사람들이 세 명이 있었습니다. 남성 두 명과 여성 한 명이 있었는데 이 모습을 보자마자 구조를 했고요. 저는 저 회오리성 저 모습 본 적은 없는데 저게 상당히 위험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저 가운데 두 명의 생명을 구해냈습니다.
자, 이 현장에 출동한 이 경찰은요, 어, 다시 돌아가려고 했다는데 당시 상황에 대해서 이 포항 북부 경찰서 임창균 경위의 목소리 직접 듣고 오겠습니다.
당시에 제가 들어가기 전에 다른 건으로 사람이 빠졌다고 일일이에 신고가 접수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현장에 도착하니까 저 말고 관을 벌써 좀 빨리 출동을 했었는데 이미 나왔다 하더라고요. 이제 상황이 다 종료가 됐습니다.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철수하려고 순찰차로 오는 도중에 갑자기 뒤에서 사람들이 막 고함을 치면서 저희를 막 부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뒤로 돌아보니까 남자 한 명, 중간에 여자, 그 다음 또 남자, 이렇게 세 명이 한 바닷가 저 오십 미터 정도 쯤에서 호적되는 걸 돌아보니까 바로 보였어요. 그냥 저도 그냥 바로 달려와가지고 정신없이 그냥 상의만 벗고 옆에 애들 가지고 있는 주부 있는데 빨간색인데 그걸 바로 빌렸습니다. 그걸 가지고 제가 바로 물에 들어갔던 그런 상황입니다.
두 명이 지금 빠져 있는 상태인데 오십 미터라고 하는데 이 바다 오십 미터면 상당한 거예요.
어.
거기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당시 바다 상황이 어땠다고 합니까?
네, 맞아요. 네. 너무 안 좋았습니다. 사실은 그냥 고요하고 잔잔한 바다면 뭐 들어갈 수 있죠.
예. 예.
근데 고요하고 잔잔한 바다가 아닙니다.
어.
이안류라 그러거든요. 이안류. 이안류는 뭐냐면 파도가 해안 쪽으로 원래 이, 이, 이 육지 쪽으로 쳐야 되는데 반대로 치는 겁니다. 바다 쪽으로 파도가 치고 거기에다가 너울성 파도고 그리고 회오리, 회오리에서 바로 막 뱅뱅
예, 예.
돌아버리는구나.
돌아버리는 파도기 때문에 사실은 저게 상황상
어.
아.
들어갔다 큰일 날 수 있는데 그거를 극복하고 들어가시, 가, 간 거죠.
예. 지금 저 상황 보면 이제 바다가 그 상황이 좋지 않았다는 것은 사진으로만도 저희가 느낄 수가 음. 있는데, 아, 이 성인 세 명은 각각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다 합니다. 어떻게 구조를 했는지 임경의 얘기도 어, 듣고 오겠습니다.
당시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파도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주부를 타고 이제 거기가 뭐 나중에 알았는데 이안류가 좀 발생하는 그런 데라고 해녀가 얘기를 했더라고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래서 거기 주부 타고 들어가가지고 남자분한테 가까이 가서 제가 보기에는 그 옆에 있는 여자분이 더 위험하게 보여가지고 남자분한테 물어봤어요. 조금 더 버틸 수 있겠냐고 물어보니까 대답하더라고요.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 남자분한테 먼저 가서 주부의 팔을 걸치게 만들었습니다. 심호흡 좀 하시라고. 그리고 바로 이제 여자분이 그 옆에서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여자분 쪽으로 헤엄쳐가지고 여자분한테 가가지고 여자분 팔을 당겨가지고 튜브에 걸치게 또 만들어가지고 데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좀 해녀 얘기도 하지만 저곳이 좀 이안류라고 이제 그 물이 이제 거꾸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있는 곳이니까 얼마나 위험했겠습니다.
음, 예, 예, 예. <coughs>
그 당시에 특히 여성이 어, 상당히 위험한 긴, 긴박한 상황이었다고요.
딱 봤는데요. 몸에 힘이 딱 빠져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머리가 바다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이 사람 힘 빠졌구나, 지금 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라고 딱 생각이
음, 물 먹는.
아,
든 거죠. 근데 남자분도 구해야 되다 보니까 남자분을 또 끌고 튜브에 팔을 끼고 가서 또 여자분까지 같이 구한 거죠.
예.
엄청난 완력이 있는 거예요, 진짜.
그때 모두 다 지금 무사한 거죠?
어, 네, 그렇습니다. 다행입니다. 아, 특히 이제 임경위가 아, 남성 한 명, 여성 한 명은 직접 구조를 했고요.
예, 예.
아, 그리고 또 다른 남성 한 명도 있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데 사실 한 명이 두 명의 수난자를 이제 구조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나머지 한 명은 어쩔 수가 없었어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그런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어, 괜찮은가 계속해서 고함을 쳐서 상태를 확인하는 그런 아, 상황이었고요. 다행히 때마침 또 파도가 해안 쪽으로 왔기 때문에 아, 남성 한 명, 또 다른 남성 한 명도 아, 스스로의 힘으로 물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그런데 이제 세 사람이라고 했지만 지금 임경위가 구한 사람이 남자 한 명, 여자. 그것도 성인이란 말이에요. 두 명을 한꺼번에 구한다는 게 얼마, 저것도 이제 파도가 저렇게 치고 있는 상황에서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아, 그러니까 처음에 가가지고 남성한테 조금 버티십시오. 저 여성 꺼내가지고 올게요. 그랬더니 아, 나도 못 버티겠어요 하니까 팔 걸치게 하고 그 무거운 사람을 끌고 십 미터를 더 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그 여성분을 또 다시 팔을 걸치게 하고 두 사람을 끌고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엄청난 체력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이 임경위 같은 경우는 어, 영덕이 고향이라고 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
그래서 어, 바다 수영을 상당히 많이 즐겼고요. 경찰이 되고 나서 스물여덟 살에 이게 수상 인명구조 자격증을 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준비된 어떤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아, 저 사진 보면 이제 저렇게 이제 파도가 막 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런 상황을 보면 본인의 안전조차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또 들어봤습니다.
밖에 나오기 전에 당시에 그 백사장에 한 이삼십 명 정도 그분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잘했다고 칭찬해 주셔가지고 기분은 괜찮더라고요. 그 순간에는 그런 생각 자체가 안 들었죠. 저도 모르게 막 그냥 급하니까 그냥 들어간 거지 뭐 그런 생각까지 했으면 들어갈 수 없겠습니까? 제가 뭐 그 자리에 있었고 또 제 할 일이고 제 아니면 또 다른 경찰관이 또 했을 거기 때문에.
아, 저렇게 이제 임창균 경위가 두 분을 이제 구하고 이렇게 백사장으로 나오니까 그 지켜보던 사람이
음.
네.
박수갈채 보냈는데 정작 임창균 경위가 가족들에게는 얘기를 못했다고 해요.
박수 쳤나 봐요. <laughs>
예, 이 주위에서는 막 박수 치고 와, 이 영웅이다, 뭐 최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몸도 막 좋지 않습니까?
예.
박수를 쳤는데 문제는 가족들한테 아무런 얘기를 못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교통과에 있긴 하지만 뭐 형사들이 뭐 김복준 위원도 있지만 형사들 뭐 일하다가 또 다른 경찰들도 뭐 다치거나 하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예.
음. 혹시 그게 걱정돼서 아직까지 모르고 있답니다. 지금 이제 알려드릴게요. 임창균 경위입니다. 가족들 그거 좀 알고 이거는 뭐 해야 될, 아, 해야 될 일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아주 큰 일하고 영웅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가족들도 좀 이제 알고 좀 박수 치고
칭찬해줘요.
음.
칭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 얘기 하잖아요, 임창균. 그 자리에 있었고 그것은 당연히 내가 할 일이고 또 경찰군으로, 경찰관으로서 직분을 다 했다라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서도 가족들이 <laughs> 걱정할까 봐 얘기 못했다는데
음.
<laughs> 이제 이제 저 가족들 보시고 고기 한번 같이 <laughs> 먹으면서 우리 아빠 또 우리 남편 너무 잘했다 이렇게 이렇게 박수 쳐주는 게 오히려 영웅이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자랑해도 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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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경찰이라고 하지만 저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이렇게 뛰어든다는 건 참 힘든 일인데 몸소
예.
큰일 날 수 있으니까요.
실천했고 사람을 구했다라는데 큰 칭찬할 일입니다.
예.
임창균 경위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면서 오늘 이 사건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예.